We bout to change the game. We out here taking names. Let our voices rise. Let them reach the skies. We bout to change the game. We out here taking names. Let our voices rise. Let them reach the skies. We bout to change the game. We bout to change the game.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개인전 전용 선수들이 있어요.
그 대표가 김정민이라는 거죠.
<laughs> 그 김정민이거든요. 지금 흔들리지 않고 팀전으로 치를 때보다도 더욱더 단단해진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예. 크루이프 중앙으로 전달, 굴리트가
오, 잘 봤어요.
빠졌죠?
자, 그리고 스네이더 스네이더!
열어주면서 스네이더!
김정민 역시 개인전은 김정민입니다.
루이스 피고
네, 중앙에 많은 숫자를 통해서 지금 풀고 있는 박세영 좋습니다. 상대는 중원이 아무래도 수비 상황 때 좀 부족할 수 있어요.
자, 측면 열렸고요.
왔어요.
요렌테 낮게 카카!
네, 박세영의 축구도 이제 시작됩니다.
오!
이런 느낌을 봤을 때 어쨌든 박세영도 이전의 매치업에서 본인이 이미 이긴 바 있기에 1점 실점해도 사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게다가 오,
굴리트!
굴리트 쪽이에요.
굴리트!
자, 그리고
막혔어요. 굴리트,
한 번 더!
자, 상대는
굴리트, 굴리트
한 번 더!
혼란스러웠는데 와,
내주면서
와!
반바스텐 김정민 바로 바로 다시 달아납니다.
야, 지금은 집중력의 승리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무언가를 시도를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자, 계속 가운데를 노리는데
때립니다.
오!
오, 그리고 자,
막아냈어요. 피고 올렸고요. 카카!
이게 집중력 싸움이죠. 김정민의 집중력, 박세영의 집중력, 오늘 다 최고점을 찍습니다.
야.
기대해달라고 했었던 벨링엄이 뭔가 많이 보이는 느낌은 아니에요.
오!
그리고 또 끊었어요.
역습!
오, 숫자가 많습니다.
밀어줍니다.
자, 다들 지켜보고 있어요.
달려가요.
2대1 상황, 2대1,
갑니다. 여기서
결정적인 기회.
2대1, 벗겨내고, 두 명, 와!
김정민은 어떤 선택을? 김정민이 와 이걸 막아요.
와!
굴리트 드리블에 이걸 막아내는 박세영.
김정민의 두 명을
오
그리고
오!
골대!
아, 골대까지.
자, 박세영도 지금 타이밍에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아, 김정민이 이것까지 성공.
아하,
이야, 못 막아도 기회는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자, 벨링엄이죠.
벨링엄 와 이걸 잡아냅니다.
야!
잘못하면 지금 패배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뒤집어야 돼요.
맞습니다. 사실상 어떻게 보면 홈그라운드에서 경기를 펼치는 것처럼 뭔가 이점을 지금 박세영 선수가 쥐고 가는 거라고 봐야 되는데요.
네, 감아줬어요.
오, 바로 올라가요, 굴리트!
우와! 김정민!
와!
야, 5분 만에 골이고 역시 모먼트 굴리트는 핵심입니다.
이거 내가 생각했던 그림은 아닌데라고 위축될 수는 있어요.
맞습니다. 어쨌든 박세영 선수 쫓기는 상황이 됐는데 그래도 1세트 때 추격골이 빨랐어요.
때립니다.
그렇죠! 주드 벨링엄!
와!
이게 벨링엄이죠. 자, 박세영의 키 플레이어도 응답하기 시작합니다.
키컨을 하다뇨, 갑자기. 네.
지금 김정민 선수의 나이의 앞자리와 뒷자리가 바뀐 느낌이에요.
그렇습니다.
오, 다시 한번.
와, 자, 또 왔어요.
반바스텐!
공간이었고 반바스텐!
반바스텐!
와! 김정민 다시 리드를 내주지 않는 김정민입니다.
피구 쪽에서의 크로스가 매서웠거든요. 알라바 쪽도 크로스 나쁘지 않죠.
알라바 일단은 밀어냅니다.
벨링엄의 중거리 있었고요.
자, 공간 내주면
오, 왔어요!
오!
위험하거든요.
우와!
와, 이게 박세영이죠? 또 한 번 2대2입니다.
야, 마지막 패스는 논스톱 딩크 패스인가요? 기회가 넘어가는데요. 일단 갑니다.
푸스카스 쪽이에요.
빠졌고
낮게
좋아!
피구!
피고!
피고
와!
와!
와, 이 선방은 뭔가요, 노페르트?
여기서부터는 이제 서든 데스예요.
아, 이제 양 선수가 다 잘 속여내고 있습니다, 이번엔.
<laughs>
그러니까요. 거의 못 놓는 각이 없는데
와!
야!
박세영이 막아냈어요!
막혔어요!
일단은 너무 층도 급하게 차오르는 것을 막기 위해서 약간 좀 돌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 박세영 선수의 볼 커팅 빈도가 오!
오! 실수!
이게 굴리트에게
실수!
자!
하지만 막아냅니다.
오!
아, 키퍼 반응 빨랐습니다.
열렸어요. 또 한 번. 또 한 번 열렸고,
고!
이번엔 굴리트예요.
골리트!
카! 똑같은 헤더여도 굴리트가 하면 다르죠. 역시 보여줍니다.
박세영의 빌드업 자체가 이제 김정민 선수에게 좀 읽힌 느낌이 들어요.
와, 김정민 지금 와,
와, 이거 패턴이 아주 확실하군요.
와!
반대전환.
전개가 와, 이걸 막아요.
야! 와! 오늘은 박세영의 슈팅 자체의 정확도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김정민 준비 많이 했네요.
오, 그리고 또 왔어요.
한 번 더!
카카
와,
와!
쳐내요,
이번엔
노페르트!
노페르트.
노페르트.
자, 김정민은 버티기보다는 경기를 끝내는 선수죠.
그렇죠.
올라갈 거예요.
와, 지금 공격 시도합니다.
이건 김정민식의 운영이에요.
자, 골을 통해서 마무리하는 게 김정민이거든요.
크루이프 이어받고
오!
빠졌고 반바스텐!
내줬고 반바스텐!
와, 또 한 번 아레올라.
아!
자, 골키퍼가 변수를 일으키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마지막 아!
아, 네.
이렇게 김정민이 경기를 끝냅니다.
FC 황제 김정민이 건재함을 알립니다.
일단 끊어냈던 윤창근인데, 윤창근이 맨체스터 시티를 선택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풀백들에 대한 칭찬도 아끼지 않았거든요.
맞습니다. 칸셀로 선수를 비롯한 제일 주역들이 있고요.
더브라이너 올려줬고요.
좋아, 홀란의 홀란!
홀란!
와!
윤창근의 엘링 홀란 역시 키가 크고 헤더 따내는 능력 대단하죠.
이거예요.
공격 대 공격으로 가야 되는 성재경인데 공격적으로 지금 밀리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윤창근에게 압도당하고 있습니다.
또 연결이 돼요.
좋습니다.
홀란!
홀란!
와! 오른발 왼발 가리지 않고요.
날아갑니다.
또 왔죠? 와! 결국은 보아텡! 야, 윤창근 달라졌음을 증명합니다.
압도적이에요.
자, 4시 쿠폰 저녁 먹을 레디 111.
오, 실수!
또 이거는 치명적입니다.
야야 투레가 띄워줬고
이거는
우와!
덕배의 추가골.
끝나죠!
자, 이제 윤창근이 증명합니다. 맨시티 선수들 이렇게 쓰면 된다.
지금 윤창근의 좋은 모습도 있습니다만 성재경이 좀 흔들리는 것 같거든요, 많이.
네, 사실상 또 먹힐 것 같아요.
아,
와!
<laughs> 네.
야, 보석골. 네, 자, 신보석 해설의 이야기대로 정말 세트피스 골이 들어갔고요.
아, 또 먹힐 것 같아요. 네.
세트피스가 강점입니다.
로드리 앞으로 밀어줍니다. 홀란 다시 한번 뒤로 빼내줬고 뛰어 보내줍니다. 헤더 볼 떴어요.
또 한 번 오나요?
이게
오,
빠졌어요.
또 홀란!
홀란드!
와! 윤창근 벌써 5골째입니다.
마레스 야야 투레 홀란 이어받고
또 열렸어요.
아,
또
로드리!
좋아요. 야, 6골째 윤창근 오늘 몇 골까지 나올까요?
열렸어요.
지금 팬들은 이런 반응도 있습니다. 성재경이 너무 만들려고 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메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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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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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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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와! 자, 이러면 모릅니다.
와!
성재경 이제 시작입니다.
묘한 다른 기운을 안겨주는데요.
네, 그런데 이 분위기 지키려고 한다면 지켜야 되는데요.
아, 왔어요.
그런데 홀란이
와!
네.
있어요!
7골째 윤창근.
물론 어제 치러졌었던 경기를 떠올려본다면 김유민도 한 세트에서 많은 골 넣기도 했거든요.
맞습니다.
쭉쭉 올라가요.
자,
올려줍니다. 홀란!
와! <laughs> 자, 윤창근 8번째 골입니다.
홀란!
오늘 8번째 골. 음바페가 뭔가 그래도 지금 해줘야 되거든요. 채팅창에서는 음바페 마음이 없어 레알 간 것 같다는 얘기가 있어요.
메시!
메시!
아, 메시! 자,
하지만 여기 메시가 있습니다.
그래도 메시가 만들어냅니다. 아, 투레 로드리 더브라이너 라인을 자체가 와, 야,
와, 홀란 대골!
<laughs> 오늘 윤창근 9번째 골입니다.
두 경기 있으면 9골이에요.
아, 그렇죠. 9골이죠. 근데 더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와,
오, 더 들어갈 것
지금.
또 가요, 또 가요.
같아요.
홀란, 홀란, 홀란,
빨라요.
홀란 5골을 노려보려 갑니다.
빨라요. 빨라요.
홀란, 골!
와! 10번째 골입니다. 윤창근.
완벽해요.
엘링 홀란 무적의 선수입니다.
성재경에게 있진 않은데, 슈팅 그러니까요.
야, 이거 처음 뜬 거 아니에요?
아,
선수 뜨는 거?
아니 다
오, 또.
최다골, 최다골!
야야 투레 그리고
잭스 밀러 골!
와!
밀러.
7번째 골, 그리고 오늘로써 11번째 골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한 골 더 들어가면 가르마 대첩 나와요.
맞나요?
그렇죠. 8대.
이러면
설마.
밀러 밀러.
8대2, 8대2 골!
와! 가르마 스코어 8대2.
8대2의 윤창근.
야, 오늘 1세트 냈고 2세트 8골, 총 12골의 윤창근입니다.
와.
맨시티를 만나서 eK리그 챔피언십을 이대로 정평할 수 있을지.
이렇게 되면서 두 경기에서 어마어마한 득점을 만들어냈던 윤창근, 무려 두 경기에서 12골을 뽑아내면서 8강 무대에 올라가는 윤창근입니다.
한 번 더.
드리블.
흔드는 카카. 다시
자,
오!
올립니다.
베커의 니어 포스트 쪽을 확실히 노렸던 크로스입니다.
황세종의 크로스 플레이가 이태경에게는 지금 전혀 먹히지 않고 있고요.
와, 이거를 뚫어내요.
에토!
와!
에토!
이태경 달려갑니다.
자, 역습, 역습!
에토가.
골!
와! 대전의 이태경, 에투의 위협을 보여줍니다.
마음 먹기.
<laughs>
채팅창 안 보기. 경기 끝나고 검색 안 하기.
자, 지금 좋아요.
굉장히 많아요.
자.
네.
하죠. 올립니다.
와!
에시아.
야, 황세종 바로 반격.
와!
활동 조건 해제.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앉는 것이 답이
또
와!
아닌데, 와, 황세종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한 느낌이에요.
한번 만들죠.
이거 상대가 오!
오!
오, 넘어졌고.
넘어졌어요.
자, 이러면
이게 뭔가요?
바조가 굴리트!
와!
야!
황세종 이제 앞서갑니다. 공격 축구 온입니다.
나인골란. 아, 여기서도 끊겨.
오.
여기서 생각보다 이태경이 이런 미스가 많았던 선수는 아니에요.
네, 근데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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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트죠!
황세종!
굴리트! 굴리트!
황세종! 야, 밀란의 화력 황세종을 만나 날개를 답니다.
야, 선수에 대한 피지컬들이나 그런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제가 주목을 했었는데 지금은 전략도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피구가 낮게 깔아줬고 에토!
자, 에투!
와!
에투! 역시 인테르의 해결사 에투죠.
근데 오늘 생각보다 이전에 박세영도 그랬습니다만 호나우두의 영향력이 전체적으로 다들 많이 떨어지거든요, 경기에서.
네. 그리고 호나우두를 살리려면은 일단 보겠습니다.
오!
카카 올렸고 굴리트!
우와!
와!
굴리트의 위험, 오늘도 굴맨입니다.
베컴
여기서 피날레
아예 쐐기를 박아버리나요?
굴리트!
피날레 가나요?
못 잡아요!
빠르죠?
못 잡아요!
방어슛!
우와! 하하!
와!
5골! 황세종도 다득점 반열에 올라섭니다.
골대가 찢어진 거 아닌가요? 야, 제가 말씀드렸던 그 측면에서의 걸어가면서 cutback가 와!
그런데 이게 한 번에
오, 대지를 가르는 패스!
황세종!
보는 길이 달라요!
자!
바조 골!
황세종!
이번에는 선제골 황세종입니다. 자, 에토가 이어받고 달려갑니다.
좋아요.
하지만 테오 에르난데스.
야, 이게 지금 수비 커서 집중력 좋아요.
자, 이러면
오! 안 끝나고
오! 오!
호나우두 못 막아요.
호나우두!
와! 황세종! 야, 황세종!
황세종이고요. 탈압박해야 돼요. 벗어나야 돼요.
아, 좋아요!
뚫려요,
에토, 에토,
이제 왔습니다!
뚫려요. 에토 달리죠.
에토!
에투에, 에투에,
에토가
에토!
에투!
와, 막아요.
와!
아! 와, 이거 막아냈어요.
심리전 완승! 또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굴리트, 굴리트, 굴리트!
자, 굴리트는 달라요.
오!
보여주나요?
자, 경기를 끝낼까요?
1대1 벗기고,
와, 와,
끝내나요?
벗기고,
와, 내주고.
끝냅니다!
와!
끝냅니다! 게임 끝! 황세종 8강으로 갑니다!
말 그대로 압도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만회하러 왔어요.
이태경의 공격!
만회하러 왔어요.
피고 3대1까지 갑니다.
우와! 네, 일단 이태경 2세트 공격이 괜찮았거든요. 야,
이렇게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eK리그 챔피언십 최초로 로얄 로드를 위한 길을 걷고 있는 황세종, 본인 스스로가 증명해내면서 8강 진출합니다.
We bout to change the game. We out here taking names. Let our voices rise. Let them reach the skies. We bout to change the game. We out here taking names. Let our voices rise. Let them reach the skies. We bout to change the game. We bout to change the game. Let's go.